안녕하세요, 여러분. Mottoroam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눈웃음 얼굴. 오늘 영상은 기아의 플래그십 SUV, 바로 모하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최근 한 시청자분께서 정말 인상 깊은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Please also share news about the Mojave's full-length hybrid. It would be great if it could seat 6에서 7 people and accommodate some luggage in the trunk. For that to happen, the overall length would need to exceed 5000mm. 정말 공감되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재 출시된 모하비가 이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판매 중인 모하비는 전장 약 4930mm 위 대형 SUV입니다. Frame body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강력한 3.0 V6 디젤 엔진과 후륜 기반 4륜구동 시스템이 특징이죠. 내부는 최대 7인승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2열과 3열 모두 접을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3열까지 모두 사용할 경우 트렁크 공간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여행용 캐리어나 캠핑 장비 등을 싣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듯 6에서 7명이 편안하게 탑승하고 넉넉한 짐 공간까지 확보하려면 전장이 최소 5000mm 이상인 모델이 필요합니다. 모하비는 현재 기준으로 그 조건을 완전히 만족시키지는 못합니다. 트렁크 공간 확보를 위해서는 3열을 접어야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탑승 인원이 줄어들게 되죠. 또한 현재 모하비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없습니다. 기아는 최근 스포티지, 소렌토, 카니발 등의 모델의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도입하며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모하비는 여전히 디젤 엔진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Frame body 구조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하기에 기술적 도전이 크기 때문입니다. 배터리 배치, 무게 밸런스, 주행 성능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동, 한국 내 대형 SUV 수요가 증가하면서 친환경 powertrain에 대한 요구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토요타는 세콰이어 하이브리드, 포드는 익스페디션 하이브리드와 같은 full-size 모델을 앞세워 글로벌 시장을 공략 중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기아가 가만히 있을까요? 최근 기아는 EV9이라는 전기 대형 SUV를 출시했으며 모하비의 미래 모델이 하이브리드 혹은 전동화 버전으로 바뀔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시청자분의 의견처럼 전장이 5000mm 이상인 full-size SUV로 재설계된 모하비가 등장한다면 어떨까요? 6에서 7명 탑승은 물론 캠핑, 골프, 여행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보된다면 기아 브랜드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더해진다면 연비, 정숙성, 환경까지 모두 만족하는 완벽한 SUV가 탄생할 수도 있겠죠. 결론적으로 현재의 모하비는 부분적으로는 시청자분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지만 100%는 아닙니다. 하지만 기아가 새로운 full model change 혹은 후속 차량에서 이러한 방향성을 고려하고 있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앞으로의 출시 소식이 정말 기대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아가 7인승 하이브리드 full-size SUV를 출시한다면 실제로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